지난화 깡호는 기습한 적을 죽이고 알파 부족의 기가노트를 갖고 도망을 치게 된다. 그 후 수풀에 숨었던 깡호는 기가노트를 얻어 기쁨에 젖어 있었는데 그런 기쁨도 잠시 얼마 지나지 않아 들키게 된다. 그렇게 들킨 깡호는 허겁지겁 도망을 치다 낙댐으로 피가 바닥을 치고 더 이상 물러설 수 없다 생각한 깡호는 뺏은 기가노트를 꺼낸다. 하지만 도망가는 도중 결국 죽고 지니고 있던 공룡들과 숨겨놨던 공룡들까지 싸그리 탈탈 털린다. 그 후 남은 아이템이라도 다른 서버로 옮기려고 하는데 어 뭐야? 어 잠깐만, 뭐지? 어? 뭐? 반킬로? 아니 스테고? 뭐야? 더스트 라이더? 뭐하는 곳이지? 도도? 어? 뭔 소리야? 정말. 오, 알공장인가 보다. 어, 여기가 오케이. 뭐지? 그렇게 좌표를 확인한 후 폭발을 하기 위해 씨포를 챙기러 갔다. 아, 샷건. 일단 폭탄, 폭탄 있나? 일단 폭탄. 음, 음, 자동소총 챙기고.
하, 이층인데, 어, 저기다. 일단 저 봐볼까? 에을신시야? 도도? 마리사? 어우, 되게 이름을 이쁘게 짓네. 일단 아무도 없는 것 같고. 가볼까? <laughs> <laughs> 이 정도면 되겠지?
Three, two, one.
아, 아, 아! 아! 아, 아 이게. 아. 지금 봐도 웃기지만 나는 어이없게 우측 마우스를 눌렀다. 멍청한 새끼. 그렇게 나는 멍청하게 죽은 뒤 방어구만 입고 빠르게 상황을 보러 갔다. 오케이. 어떻게 됐을라나? 일단은 다 터진 것 같은데. <laughs> 참. 일단 최대한 조심. 우와. 아유, 참혹하다, 씨. 미안하지만 어쩔 수 없다. 어우씨, 뭐야. 블러드, 블러드. 오, 봤나봐, 나봐. 오씨.
어. 어어어. 아, 주인인가 봐, 주인. 어, 미안해, 미안해. 오, 씨발. 어, 미안해, 미안해. 어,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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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하다. 으. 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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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뭐지? 못 봤나? 못 봤나 봐. <laughs> 못 봤어, 못 봤어. 어, 뭐야, 씨포. 뭐야, 가져갔네? 못 봤겠지? 어, 간다, 간다. 어. <laughs> 어. 무슨 아이템이지? <gasps> 와, 알바. 진짜 알공장이네. 와. 오. 오. 오, 뭐 이렇게 잡다한 게 많어? 응? 뭔 소리야?
목표를 포착했다.
어, 뭐야? 그렇게 죽은 뒤 나는 샷건과 씨포를 챙겨갔다. 너희는 다 죽었다. 어, 블루투스 거. 오씨, 안에 있네. 하, 안 가나? 씨, 그랬지? 어. 아씨, 언제 가는 거야? 어, 어, 문 여는 소리다. 갔나? 간 거 같은데? 갔네, 갔네, 갔네. 벌레들 갔다. 벌레들 갔어. 넌 뒤졌다. 간다. 이때다. 간다!